웬일이야?
지희 만났어. 근데 걔 되게 웃기더라.
왜?
내가 너희들이 만나라고 허락한다고 했거든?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네가 너무 괴로워하잖아. 막아봤자 내가 더 불 붙이는 것 같아서 아예 불 붙을 때 확 붙고 다 타버리면 될 것 같아서 만나라고 했더니 <laughs> 싫대. 남자 집안 반대하는 결혼 안 하고. 그건 전에 말했었어.
엄마,
마음 약해지게 네 행복 위해 물러난대.
얘기 좀 하자.
해?
엄마는 이제 내 결혼 문제에서 빠져.
왜?
자존심이 상해서 내가 도저히 날 용서 못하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생각 없이 사는 동네 바보로 남지 않겠다고. 준기부터 시작해 쓰나미급으로 휘몰아쳐 정신없었어. 준기에 대해 왜 그렇게 경계심을 가졌어? 친구라고 했잖아.
아, 세상 오래 살아봐서 그래.
준기 어머니 나한테 격의 없이 잘해줬어. 그분은 오래 안 살았냐? 우리가 가진 게 많아서 뺏길까 봐 그렇게 경계하는 거야? 친구도 믿지 말라 그러면 세상에 뭘 믿고 사냐?
엄마 가르치는 거야?
아니, 내가 엄마를 어떻게 가르치겠어. 엄마 나한테 최고의 엄마야. 엄마, 오래 산 거랑 잘 산 거랑은 다르잖아. 엄마에 대한 믿음 있어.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지지해줘.
어떤 선택을 할 건데?
엄마 마음에 안 들어도.
그건 싫은데?
싫어도 해. 나도 엄마 싫은 행동 할 때마다 엄마라서 넘어간 거야. 우리한텐 아들이 셋이야. 하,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는 엄마는 하나야.
미안해.
엄마 누구 거야?
장수 거.
말 좀 잘 들어라. 엄마는 늙고 있고 난 점점 성숙해지고 있고 결국 내가 엄마 보호자가 돼줄 거니까.
<laughs>
문자지 좀 보자.
왜요?
할 말 있어. 말은 얼굴 보고 한다. 걔 매너 아니니까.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네요.
안전벨트 매.
어디 가요?
밥부터 먹어야 되지 않겠냐?
그럼 길어지잖아요. 하면 빨리 하고 헤어져요.
아, 너 못 보던 새에 성질 나빠졌구나.
내가 뭘?
네 생각만 하니? 밥 시간대 만났으면 상대방 생각도 해야지. 배고파.
알았어요. 밥 먹어 그럼.
뭐 먹을래?
맛있는 거. 맛있겠다.
야, 이게 맛있냐?
맛있어요. 먹어봐요.
아, 안 먹어.
안 먹으면 말고요. 주먹밥이라도 먹어요 그럼.
아, 취향 맞는 게 뭐 하나도 없다.
그러게, 맞는 게 하나도 없어. 사람 역시 끼리끼리 사는 게 편해. 어머니 만났어요.
알아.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도. 우리가 사귈 때 너 혼자 우리 엄마 감당하게 놔뒀어. 내가 엄마를 컨트롤 못해서.
이해한다고 했어.
난 이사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이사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몰라.
이사하지 마. 이사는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집 한 번 잘못 얻으면 이사 나올 때까지 골치 아파.
네가 이사 와 그럼. 넌 이사 많이 해봤으니까 익숙하잖아. 우리 동네로 이사 와.
그 동네는 내 능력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너무 비싸. 헤어지고 나서 많이 생각했어. 최대리님하고 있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어. 본부장님도 유나랑 있으면 편하잖아. 우리 엄마가 그랬어. 결혼은 편한 사람끼리 하는 게 좋다고. 끼리끼리. 다들 그렇게 살잖아. 우리도 그렇게 살자.
지희야.
개구리와 전갈이 같이 강을 건너다 어떻게 됐어? 같이 죽잖아. 같이 살자. 그리움 품고 살자. 살아있자. 같이 살면서 서로 죽이는 삶 선택하지 말자. 닭발인 소주인데. 아줌마, 여기 소주 하나 주세요.
이렇게 그대 밀어내고 있잖아요.
제발 다가오지 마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데려다 줄게.
질척거리지 마.
아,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언제 질척였어?
희망사항 질척거려주면 좋겠어서.
너 나랑 헤어지고 아주 신났다.
정규직이니까. 나 혼자 좋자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 사랑이 얼마나 가겠어? 호르몬 장난인데. 유통기한 3년이야.
너 진짜 나 좋아했었구나.
그럼 가짜로 좋아했을까?
<laughs> 야, 이건 내가 전에 생각했던 거 판박인데 도플갱어 보는 거 같아? 어, 내가 이랬었구나. 아니, 좋은 영향을 받아야지. 왜 개날라리 영향을 받았어?
그게 제일 나한테 맞았나 보지.
아, 저게 진짜.
보면 볼수록 자꾸만.
넌 항상 나보다 일찍 가고선 늦게 들어오더라. 왜 그래? 너 설마 술 마셨냐?
마셨어.
얼마나?
소주 한 병.
한 병?
아니, 한 병 반.
알았다.
그냥 가는 거야?
미안. 타이밍 잘못 잡았어. 주사 싫어. 다음에 하자.
이건 아니지.
아니지, 이게 맞지.
한 병 마셨어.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 되게 슬픈 얘기야. 전갈이 강을 건너는데 개구리가 있었어.
너 한 병 반 마신 거 맞아?
맞아.
할 말 있어 왔어. 술 취한 사람한테 하는 거 아니니까 다음에 하자.
해. 해요.
싫어.
오늘 해야 돼. 왜냐면 다시 안 만날 거니까.
너 왜 이러니? 엄마가 우리 만나라고 했다며. 근데 싫다 그러고. 우리 아까 만나서 엄마하고 너 만나는 거 놔둔 거에 변명했어. 간접적이지만 너희 동네로 이사 오고 싶단 말도 했어.
이사하지 말라고 했어, 내가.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 안 해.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지혜야.
다시 사랑하지 않을 거야. 혼자 늙어 죽을 거야.
죽을 때 집은 있을 거야. 돈 열심히 모을 거니까.
넌 왜 이러니? 내가 너랑 함께 하려고 어떤 결심을 했는지 알아? 어떤 계획 세워놨는지 알아?
그래봐야 기쓰고 노력하다가 미안하다 그러고 헤어지겠지. 상처받았어?
어.
상처받으라고 말했어. 내가 이래. 내 마음이 요즘 이래. 마음은 실력이라 그랬는데 내 실력이 형편없어졌어. 다시 헤어지기 싫어. 다시 만났다가 다시 헤어질 수 없어.
다시 헤어지지 않아.
아니, 마음이 언제 변할지 어떻게 알아? 돈은 변하지 않아.
내가 널 이렇게 만든 거야? 네가 날 사랑해서 이렇게 된 거니? 사랑해.
취했어, 나. 오늘 말은 다 잊을 거야. 필름 끊어질 거야, 지금부터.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해야만 하나요? 우리가 이것밖에 안 됐었나요? 처음부터 뭔가 잘못된 것이었나 봐요. 어떻게 사랑이 그래 참 어려운데 그대 없는 하루하루 온종일 마음 아파 죽을 것 같은데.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 안 해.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지혜야,
다시 사랑하지 않을 거야. 혼자 늙어 죽을 거야. 다시 헤어지기 싫어. 다시 만났다가 다시 헤어질 수 없어.
다시 헤어지지 않아.
마음이 언제 변할지 어떻게 알아? 돈은 변하지 않아.
일찍 들어온다?
엄마랑 할 얘기 있어서
무슨 얘기?
내 방으로 와.
싫어. 왜 오라 말아요?
내 장담하는데 엄마는 온다. 궁금해서.
말해. 뭔데?
엄마한테는 아들이 셋이야.
아, 됐어. 그 말 하지 마. 잘못했다. 잘못했어.
난 엄마를 선택했어.
그 말도 하지 마. 소름 끼쳐.
지희랑 결혼해야겠어.
뭐? 미쳤어? 그건 절대 안 돼. 그냥 놀아. 노는 건 허락한다고 했잖아.
<laughs> 노는데 왜 엄마 허락을 받아? 그냥 놀면 되지.
그러니까 그냥 놀라고. 결혼하면 골치 아파. 99% 이혼이야. 마음껏 지희 만나. 그럼 되잖아.
이혼할 때 이혼하더라도 결혼하고 싶어. 책임감 있는 남자 되고 싶어. 책임감 갖고 싶어. 기분이 엄청 좋고 일도 진짜 잘할 것 같아. 지희랑 결혼하고 싶은 건 순전히 날 위해서야.
그럼 나가. 혼자 결혼해.
그렇게는 안 돼. 지희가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 난 안 돼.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허락해줘야 돼.
<laughs> 걔 되게 웃긴다. 지가 뭐가 있다고 남자 집안에서 반대를 하네? 지네 집이 내세울 만한 집안도 아니면서?
걔가 원래 웃겨. 그래서 좋아하게 됐어.
근데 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없어도 너무 없잖아. 하다못해 그 흔한 대학 졸업장도 없잖아. 웬만해야 둘이지.
만들어주면 되잖아. 엄마가 맘먹으면 못할 게 뭐 있어. 마음을 먹으란 말이야. 애가 마음이 좋잖아.
마음은 좋아. 뭐 근데 뭐 그건 괜찮아.
형들은 다 경마쳐 결혼했잖아. 하나쯤 그런 며느리 들여 엄마가 쥐락펴락 하면서 살면 되잖아. 형수들 엄마 마음대로 안 돼 싫다며.
그럼 아빠는 어떻게 설득해?
그거 왜 나한테 물어. 엄마가 해야지.
내가?
그럼 누가 해? 내가 하면 아빠가 날 가만두겠어.
알긴 하네.
알아? 난 엄마를 선택해. 아이 깜짝이야. 난 엄마를 선택했어. 여자를 선택한 게 아니라고.
아주 고단수야.
고단수지. 누구 아들인데. 난 엄마랑 헤어지고 싶지 않고 지희랑도 헤어지고 싶지 않아. 둘 다 가질래.
창수야, 이 시기만 넘기면 돼. 이 시기를 같이 넘기자. 파리 한 3년 나갔다 오자.
안 돼. 걔랑 살고 싶어. 하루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고 열흘 살다 헤어져도 살고 싶어. 머리 쓰라고 빨리.
무슨 머리를 써?
아빠 설득하는 거랑 지희 설득하는 거랑 지희 포장하는 거랑.
야,
난 엄마랑 평생 행복하게 살고 싶어. 지희랑 살다 헤어져도 엄만 남잖아.
난 남자가 되고 싶어.
아,
아, 더워. 아, 깜짝이야. 누구세요?
전화하려다 찾아왔어?
왜요?
엄마가 며칠 내에 전화하실 거야.
왜요?
만나자고 하실 거야?
그러니까 왜요?
엄마 만나고 나서 얘기하자. 오늘은 네가 우리 엄마 전화 받고 놀랄까 봐 온 거야. 우리 엄마, 너 사이에 내가 개입하기로 했어. 간다.
네, 어머니.
Hi, Angela. Listen, we will be at my summer house in Hawaii next week. Why don't you come and see us? It will be great if you do that. Well, when everything's fixed, I'll be in touch with you soon. All right. I miss you too. Bye bye.
어머니, 너무 멋지세요.
뭐가?
영어 하시네요. 저보다 훨씬 잘하세요.
나보다 못하는 게 잘한 건 아니잖니?
자랑은 아니지만 사실이잖아요. 부러워요.
부러우면 너도 배우면 되잖아.
어머니가 좀 가르쳐 주실래요?
얘 좀 봐라, 아주 살짝 붙는 거 봐라.
느끼셨어요?
느꼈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말씀하세요.
결혼 반대 안 해. 그러니까 남자 집안에서 반대하는 결혼은 없어. 니들이 사귀다 헤어진 그만이야. 창수 만날 거지?
아니요.
뭐? 너 진짜 웃긴 애구나. 네가 뭔데 자꾸 안 만난대. 그러면서 괜히 우리 창수 애타게 하려는 거지?
아니에요. 본부장님하고 저하고 지금 당장 좋다고 만나서 결혼한다 쳐도 살다 보면 너무 격차가 커져서 어차피 이혼할 것 같아요.
아, 정말 가짜라서. 난 뭐, 우린 뭐 그런 거 몰라서 만나라 그런 줄 아니?
그렇겠죠. 제가 아는데 어머니가 왜 모르시겠어요?
이것저것 다 생각해서 그래도 지금으로선 이게 제일 낫다 싶어 얘기하는 거야. 너 우리 창수 책임감 강하고 멋진 남자야.
저도 알아요.
아, 이게 뭐가 알아? 그런 애가 이혼이니 뭐니 안 만난다니 뭐니 하고 있니? 어른이 허락했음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어?
어머님 뜻이 그렇게 확고하시다면 전 좋죠. 본부장님 만날게요.
그래.
그럼 저 들어가 봐도 될까요? 제가 점심시간 이용해서 잠깐 나온 거거든요.
어, 그래. 아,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다?
뭐가요?
아니 뭐 너한테 허락하러 나왔다가 아니라 내가 진 느낌이야.
그럴 리가 있겠어요, 어머니.
그치? 그럴 리가 없지. 내가 질 리가 없잖아.
그렇죠, 어머니. 어머니가 이기신 거예요. 제가 어머니한테 져서 본부장님 다시 만나려고요.
아,
엄마 만났어?
만났어.
내가 알고 있는 얘기를 한 게 맞았으면 좋겠어.
맞는 것 같아.
이제 나랑 얘기해야지.
얘기해.
회사 일 끝나고 만나. 지금 바빠. 나도 먹고 살아야 돼. 거기다 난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거든.
해마다 계약 갱신하시려면 힘드시겠네요.
너 좀 아는구나. 사회생활 했다고.
또 내가 늦었네. 역시 고위직은 퇴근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긴 여전히 풍광 좋다.
풍광 하나로 버티는데 그게 없어지면 안 되죠.
여기서 너랑 두 번째 키스했었어.
보통 첫 번째 키스 기억하잖아요.
난 보통이 아니잖아.
보통이 아니지.
지희야, 오늘을 살자. 내일은 아무도 몰라.
오늘을 살아요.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계속 말하지. 분명히 헤어질 거라고. 그래도 같이 살자. 내가 너하고 같이 살고 싶어. 넌 어떻게 할래? 나하고 살래?
살래.
너와 둘이서 커피를 마시고 너와 둘이 같은 영화를 보며 매일 너와 둘이서 함께 있고 싶어, 함께 있고 싶어. 너와 둘이서 두 손을 잡고서 너와 둘이 같은 곳을 보며 매일 너와 둘이서 함께 걷고 싶어. 너와 둘이서 두 눈을 맞추고 너와 둘이 같은 표정 지며 매일 너와 둘이서 닮아가고 싶어, 닮아가고 싶어. 너와 둘이서 같은 노래 듣고 너와 둘이 같은.
오늘 일정 취소하고 내일까지 비워놨습니다. 모레 오전 9시에 인천공항에서 상하이로 출발합니다.
알았어요. 오늘 내일 급한 일 아니면 연락하지 마세요.
예.
어, 지희야.
나 지금 출발한다. 남편하고 같이.
알았어. 나도 내 파트너 오면 곧 출발할게. 어, 잠깐. 왔다. 나도 지금 출발할게. 어?
아, 이거 내가 굽는다니까요. 저희 가서 좀 쉬어요.
요거. 아, 내가 더 잘 굽잖아요. 어? 탔잖아요. 탄 거 먹으면 암 걸령도 높다잖아요.
단 거 안 먹는 거보단 면역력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해요.
본부장님은 탄 거 싫어하거든요.
야, 넌 본부장님이 뭐냐?
함께 모이니까 옛날 생각나서 그랬죠.
옛날? 1년 좀 넘었는데 벌써 옛날인가?
옛날이지. 아, 옛날이여다. 좋은 시절 다 갔다.
어머, 자기야. 좀 조심하자. 애 듣는다. 내가 태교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알아?
알아.
그리고 괜히 좋으면서 아닌 척하는 거 하지 마.
내가 언제.
좋잖아, 결혼해서. 왜 아닌 척해?
그래, 좋다. 좋아.
근데 두 사람은 결혼 안 해요?
지희야, 너 보면 결혼해서 좋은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좋아. 물론 힘들어. 지금 신분 세탁하고 있어. 어머니께서 집안에 걸맞는 스펙 만들어주시기에 노력하시고 그 기대에 부응하느라 좀 어려운 건 안 비밀. 자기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 과정 나름 재밌어. 무엇보다 창수 씨랑 사는 거 좋아.
나랑 사는 거 좋아?
좋아. 살면 살수록 좋아.
나도 좋아.
거봐, 우리 둘 다 좋잖아. 근데 결혼은 남자가 먼저 하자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다던데.
맞아. 이혼은 여자가 먼저 하자고 해야 성공 확률이 높다더라.
야, 얘네 이상한 데서 죽이 맞지 않냐?
하, 난 평생 결혼 못할 것 같아. 내가 사랑하는 남자는 나한테 프로포즈를 하질 않아.
우와!
결혼해줄래?
결혼할 때 사랑한단 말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사랑해. 결혼해줄래?
너의 사랑에 난 빠졌나 봐. 매일 네 생각뿐이야. 너와 둘이서 커피를 마시고 너와 둘이 같은 영화를
아, 뭐야. 난 사랑한단 말도 못 듣고 결혼했는데. 지금 해줘.
야, 그때 했거든? 네가 술에 취해갖고 그냥 들어갔잖아.
아니, 안 했어. 지금 해줘.
아, 좀! 예쁘다.
함께 걷고 싶어.